못한다. 그 가슴을 퉁 흔들고 간 노인의 손, 지금 어느 끝없는 향연의 높이 앉았으려니 땅 위에 외로운 기린이야 한마디 이루었으리라. 앞가슴 가슴들 이때만 물러다니고 사람인 양 꾸민 잔내비 띠들을 쏟아다니며 내 기린은 맘들 곳 몸들 곳 없어지다. 문 아주 굳이 닫고 벽에 기대 선 채 해가 또 한 번 바뀌거늘 이 밤도 내 기린은 마음 놓고 울들 못한다.
아야.
영랑 거문고 1939년 1월 조강 1호.
오.
예.
오, 대박입니다, 형님.
여기서 노인이란 것은 예, 옛사람일 텐데 아마 요한 세바스찬 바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아,
예, 기린. 예, 우리가 요즘에 공원에서 볼 수 있는, 동물원에서 볼 수 있는 기린이 아니라 예, 상상 속의 동물 기린입니다.
그렇군요. 예.
예, 동양에서 나오는
예. 기린. <laughs> 야, 형님, 기린.
기린. 예. 이 기린은 울어야 됩니다.
좋습니다.
기린이 울지 못한다고 시인은 하소연하겠지만 기린이 울 수 있게끔 우리 백석 영랑 다시 읽기 모임에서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예. 저기. 선생님, 기린 질문 있는데, 기린은 어떻게 울죠? 기린, 기린 이렇게 울어요? 끼룩, 끼룩 이렇게 울어요? 어떻게 울죠? 알려주십시오.
아, 상상 속의 동물이니까 뭐 상상하기 나름이겠죠.
기린 우는 거 못 봤습니다. 아, 기린이 상상적 동물이구나.
예, 기린은 악기의 다른 이름이기도 하겠네요.
기린은
악기.
아, 어떤 할게요?
우리 좀 전에 읽은 그 박목월 시인의
아, 제가 이건. 근데 형님, 기린의 in English 영어로 뭐죠? 아, giraffe.
giraffe는 동물원에는 giraffe인데 그 동물이 기린이 아니에요.
아, giraffe. <laughs> 영어까지. 형님, 예.
여기 기린은 우리 환상,
<laughs> 형님, 좋습니다.
판타지 속에 있는 동물인데 이것은 우리가 시를 읽어주고 그 시인의 아픔을 헤아려줄 때 우리에게 나타내주는 그러한 신묘한 동물입니다.
<laughs> 형님. 네. 감사합니다. 네, 백도씨 오늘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너무 추운 관계로 일단 1절 여기까지 청계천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청계천
자,
물살 소리가 무척 시원하게 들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저기 뭐죠? 예, 미세먼지도 오늘 깨끗이 없어졌고, 대신에 많이 추워졌어요.
그쵸.
어우, 추워.
추워요. 아, 저 갑바 입고 와도 춥습니다, 지금.
예,
네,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찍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우, 추워.
아니, 이제.